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필풍티비의 필풍입니다. 저희는 오늘 도망가 친구들을 해볼 건데요. 도망가 친구들 캐릭터, 제가 존경하는 비코님 캐릭터가 여기 있습니다. 한 번만 하고 간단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<coughs> 태경님 스킨도 있는데 태경님 스킨 따라잡지를 못해서 진짜 아쉬워서. 네, 근데 아직 잠들 도티님이 있으니까 저는 괜찮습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스킨은 이 스킨이고, 비코님 스킨은 여기 비코님 나랑 같이 콜라 마실래? 비코님 스킨입니다. 플레이를 누를게요. 예, 개인전? 팀전? 전 팀전. 팀전을 잘하니까. 음, 다 허접대. 어, 내 팀에 허접 아닌 사람이 있어. 이렇게 상자를 계속 써있으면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터치를 안 해도 그냥 가만히 서있기만 해도 됩니다. 으아, 아, 반전 저주 때문에 이렇게 화면이 거꾸로 보이고요. 사실 괜찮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물, 그 보물 상자도 이렇게 얻을 수 있고, 이렇게 먹으려고 다들 이렇게 애쓰죠? 네, 이런 식으로. 소리 좀 줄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덫도 설치할 수 있고, 에스피 저주라는 건 저의 피를 더 깎는다고. 제가 지금 이렇게 콜라가 됐으면 위에 이렇게 피가 있죠? 삼십육, 삼십오 이렇게 줄어드는 거. 그게 다 줄어들면 죽는 겁니다. 만약에 시간이 촉박하면 그냥 관전 안 하고 끝내겠습니다. 관전은 사람이 죽었으면 그 영혼이, 영혼만 돌아다니는 게 관전입니다. 저 진짜 저 깡시같이 생긴 놈 진짜 짜증난다. 깡시 주제. 미용 이렇게 제, 전 좀 흐리게 보이죠? 다른 사람들은 아예 안 보입니다. 아이, 허접대. 이렇게 더 설치하고 밧줄! 어, 내 팀 묶어버렸네.
네, 이렇게 콜라가 됐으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위에 보면 피가 있죠? 그 피로 움직이는 겁니다. 이 똥 싼 남자. 참 싫다. 더럽다. 만지, 어, 방향 저주라는 것은 이렇게 했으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했으면 뒤로 가는 겁니다. 아, 제가 제일 먼저 죽겠네요, 이제. 어, 진짜 제일 먼저. 어, 나 죽었다. 네, 여러분들 한 판이 벌써 끝났고요. 이렇게 건져놓으면 이렇게 귀신돼서 제가 지금 이렇게 검정색인데 다음 선은 아예 안 보이는 그런 겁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보물상자 한번 열어주고, 뭐야, 팔 원? 네.